왜 두 대 맞고 죽어?
갑옷이 없어.
아휴.
여기 어디야?
시작 지점이지 뭐 어디야.
나 왜 나무 위에서 시작해?
내가 거기다 나무 심어놨거든.
아이야.
아이고 씨, 계단 너무 많이 만들었다. 울타리도 만들어야 되는데, 울타리 만들어야 되는데, 울타리?
문타리? 일단은 이 집에서 피신 좀 해야겠다.
왜? 집에서 피신을, 보통 집으로 피신하지 않아?
오호. 이 집은 진짜 버려졌구만.
가운데 집? 아닌데, 나 가운데 집이랑 길 연결할 건데?
나도 연결할 건데?
버려졌다고 하긴 뭐하고. 아무도 관리 안 하는 건 사실이지만 관리하는 너네 집보다 나은 것 같아.
<laughs> 젠장이네, 진짜.
<laughs> 진짜 비결이 뭐야?
너희도 꾸준히 열심히 하면 나처럼 될 수 있어.
열심히 하지 말아야겠다. 아, 창고가 많아지니까 씨, 관리하기 더 힘들어졌네.
버섯에 눈 쌓이네.
버섯에 눈이 쌓인다고? 희한하네.
어! 좋아. 집으로 들어왔다. <laughs> 해골이. <laughs> 해골 죽는다, 해골 죽어. 아이고, 고소해.
신났구만, 신나.
갑옷 좀 만들어야겠다. 철이 많이 부족하네. 9개, 9개면은.
투구를 못 만들었네. 아우, 철 있네.
내가 좀 줬어.
투구가 이거였던가? 오케이, 만들었다. 됐다.
번개 많이 치네. 오, 씨. 야, 근데 이거, 그거 들었어?
뭐?
돼지가 번개 맞으면 좀비 피그맨 된대.
어.
그러면 이거 우리도 맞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?
글쎄다.
나 지금 완전 <laughs> 위에서, 천장에서 농사 지으려고 하는데. 완전 무서워. 나 피레침이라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
너, 쇠 옷부터 벗어라.
아, 그러네? 번개 소리 들리는 게 장난 아니야. 작살나. 장난 아니야.
갑자기 죽으면 어이없겠다.
진짜 어이없겠다, 진짜로. 보통 어이없는 게 아닐 텐데.
아, 일단 집 앞에부터 길부터 메꿔야지. 됐다, 메꿨고. 뭐야, 이거.
근데 내가 생각해도 나는 진짜 집을 잘 짓긴 하는 것 같아.
아, 맞다, 선인장. 아, 아까 그 쓰레기가 훔쳐간 거.
<laughs> 쓰레기야!
아, 진짜.
근데 왜 찾아오게?
응? 메꿔야지. 찾아올 것까지는 없고.
아.
<laughs> 어디 있는 줄 알고 찾아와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. 내 그것 때문에 그렇지. 아, 이거 눈 오면 농작물 이거 안 되나?
그거 횃불 설치해놓으면 눈 안 쌓이잖아.
근데 농작물 사이사이에 햇불 놓을 순 없잖아.
내가 그래서 용암을 한 거였지.
눈도 녹이고 빨리 자라고. 집도 불타고.
몬스터도 불러오고, redstone 생기고, obsidian도 생기고 다 좋지 아주 그냥. 여기다가 지붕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지붕 같은 거 만들까? 비슷하게?
됐다. 선인장 복구 완료. 아, 나 엔더맨이 훔쳐가는 건 생각도 못했네. 그것도 훔쳐가는 것도 제일 밑에 걸 훔쳐가니까 <laughs> 위에 게 다 부서져.
<laughs> 머리 좋네.
근데 내가 어디서 죽었지? 어휴, 뭐야, 아직 난 아니었어?
밤이야. 번개 끝났다. 너 나중에 내 집 오면 깜짝 놀랄 거다 진짜. 어, 뭔 소리야?
<laughs> 너부터 놀라는데?
뭔 소리야? 이거 엔더맨 소리인데? 엔더맨이 지붕 위로 올라오나? 어?
걔가 못 가는 데가 어딨어?
어? 엔더맨이 뭐 들고 있, 아니, 위로는 못 올라오는 것 같은데? 근데 뭐 들고 있어, 제가. 근데 되게, 우리 집 일부는 아니겠지?
들고 있으면 뭐 100% 그거지.
<laughs> 뭐.
니네 집 일부.
우리 집 일부 울타리 해가지고 오기 힘들 텐데, 울타리를 들고 가지 않는 이상은 들고 가기 힘들 텐데. 나중에 내려가 봐야겠다. 지금.
아, 맞다. 나 물 들어가는 거였지. 물 지하에 있잖아.
물을 뜯다니?
농사 지으려면 물이 있어야지.
물 너네 집 앞에도 많잖아.
지금 밖에 몬스터가 있으니까.
나 뗐어, 지금. 애들 불타 죽었는데?
아, 그래?
날 얼마나 믿니?
다 왔으니까. 오케이. 다시 봉인.
그럼 헬게이트냐, 거기?
비슷한 것 같아.
<laughs>
아이고, 이거 여기 넣으면 안 되지.
처음에 니네 집 조금 부러웠는데 지금 좀 더 부럽지 않아.
좀 있으면 다시 부러워질 거야.
아니, 글쎄. 나 아까 너 집에서 <laughs> 지하에서 몬스터 올라오고 문 밖에서 좀비 두들기고 위에서 creeper 내려올 때 난 정 떨어졌어 이미. 아, 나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진짜. 던전인지 그게 집이냐 그게. 어떻게 그렇게 만들 수 있지?
던전이나 집이나.
어?
그게 그거지.
어떻게 설계하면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야? 참신하긴 했다. 재밌긴 했어. <laughs> 제일 재밌는 집. 귀신의 집도 그거보다 재미없을걸? 진건이랑 같이 있었어야 되는데 진짜. 걔도 놀랬을까 아마? 그리고 분명 진건 있었으면은 2층 날아갔어. <laughs>
어? 저거 양인가?
응?
양인지 해골인지 모르겠네.
내 농사는 흙 위에다 지어야 되나? 도 위에 지을 수 없나? 흙도 제법 들어간다. 농사를 지으려고 지금 딱 9x9로 딱 만들었거든.
응.
흙이 꽤 들어가네. 99 40, 99 81, 49는 뭐야? <laughs> 99 81이면 81개 들어간 거 아니야? 어! 어, 씨, 놀래.
또 이상한 소리를 내고 그래.
<laughs> 울타리에 횃불 놓는 걸 불 질렀어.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 불 시급하고 껐네, 진짜. 어우.
껐어?
어.
어떻게 꺼?
울타리 부셔버렸는데? 엄청난 순발력으로, 그냥. 내 순발력 이 정도야. 어때, 감탄할 만하지.
자랑이다, 방화범.
너무 방아가 하고 싶어서 내 집도 지금 불 지르고.
불 지르는데 누구 건지는 중요하지 않아.
그럼 진정한 스트라이커는 골대를 가리지 않지.
우리 편 골대.
<laughs>
<laughs>
단지 넣을 뿐.
우리 편 골대 만.
된다면 허락만 한, 내 신체가 허락한다는 한 옆경기장도 가능해. <laughs> 그렇지! 하면 할 수 있지. 아, 그나저나 농장 하나 지었다. 이제 하나 더 지어야 되는데. 나 횃불을 아끼지 말아야지. 괜히 횃불 아꼈다가 그냥 몬스터 오는 순간, 나오는 순간 그냥.
좋아, 나도 하나 했다.
뭘?
9x9.
그 마이크? 아, 내 눈 안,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나? 아, 지붕을 만들자니 그 지붕에 몬스터가 생길 것 같고. <laughs> 그래, 지붕을 만들자. 아! 아닌데. 아, 어떻게 하지? 지붕을 만들어야 되나? 지붕을 뭘로 만드냐?
다이아몬드. 이따가 내가 농장 완성하고 보여줄게.
뭘?
이렇게 지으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. 지금은 미완성인데
나도 농장 지었는데 뭘.
내가 아주 깔끔하게 완벽하게 지었지. 지을 거지. <laughs> 지으려다가 몇 번 죽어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좋아, 결심했어. 어떻게 지을지 디자인 나왔어. 아주 기깔나게. 너가 오면 깜짝 놀랄걸?
구려서.
불의 성
어떻게 저렇게 못 만들었지? 이러고.
진짜 깜짝 놀라게 만들 거야. 아마 식겁할지도 몰라. <laughs> 아니, 그 정도면 내 집이 문제가 아니라 네가 문제야.
응?
아니, 그렇게 놀라면 너가 문제라고.
아.
어찌됐건. 좋았어. 어떻게 지어야 할지 감 잡았어.
아이, 진짜.
가짜.
아이씨, 이거 어떡하지?
왜?
<laughs>
왜?
망했네.
왜? 말을 해, 말을. 그래야 웃지.
아, 내가 <laughs> 1층에 그 지금 햇빛 안 들어오고 이러니까 밖을 알 수가 없잖아.
음, 음,
내가 유리로 그 창 만들려고 그랬어.
음,
창문. 그래서 벽을 하나 깼다?
음.
깨니까 바로 앞에 선인장이 <laughs>
<laughs>
아, 밖에 보이지가 않아.
아, 1층 버리고 2층에다 전망 좋게 만들어, 차라리.
어. 1층은 뭐가 되냐고.
1층은 내가 볼 때는 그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. 지하에 있는 걸 다 1층으로 끌어와.
아, 미치겠다, 진짜.
위에 창고 만들고 위에다 다 옮기고 그래 해야 될 걸 아마? 내가 볼때 지하에 그거 왜 거기다 왜 만들었는지 난 진짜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.
원래는 내가 지하를 먼저 만들었거든.
응.
아, 그게 잘못이었어.
<laughs>
이 정도면은 뭐, 나중에 더 만들어야지. 안 돼!
뭐가 안 됐다는 거야?
야, 너 나랑 모래 캐러 갈 생각 없냐?
응?
<laughs>
모래 뭐 같이 캐러 가.
아니, 같이 캘 수도 있는 거지.
아, 뭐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.
<laughs> 꼭 같이 캐야만 해는 아니잖아. 나 모래 갑자기 많이 필요하게 됐어.
아, 이거 좀 불편한데.
꾸리한데, 꾸리한데.
아, 꼬리한 건 아니고.
<laughs> 아씨, 엔더맨 이거 소리 자꾸 나. 짜증나 죽여버리고 싶어, 진짜.
죽여!
<laughs> 죽여면 왜.
죽여버리고 와.
아이고.
좋아, 됐다.
뭐가.
농장. <clears throat> 모래 진짜 많이 필요해.
나 장난 아니게 필요해, 지금. <laughs> 내가 더.
내가 더. 내가 더.
너 모래 쓰고 있어?
어.
난 사암 쓰고 있어.
어?
사암.
사암을 아, 모래. 난 흙.
아, 흙. 에이, 뭐야. 나도 흙 좀 필요하긴 한데.
나 모래도 필요해. 유리 만들어야 되거든.
어씨, 나 이미 만들고 있지. 생각이 비슷하구만.
유리 이제 18개 남았네.
나 유리 되게 많은데. 지금 한 50개 있는데.
아까 만들었다가 써가지고. 그래도 니보다 적다.
나도 지금 계속 만들고 있어. 계속 늘어나고 있는 중이야. 하지만 좀 약간 필요 이상으로 만들고 있다는 느낌도 들긴 해. 깜짝이야. 어우, 씨. 떨어질 뻔했네.
히히, 흐하. 응, 항항항.
아주 높이 발작!
유리도 그 몇 개 해가지고 유리판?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지 않아?
그럴 것 같은데? 그럴걸?
내가 아까 그거 봐가지고 그거 만들려고 그랬는데 안 돼가지고 그냥 유리로 썼어.
응.
자, 이제 난 삽을 챙겨가지고 나가야지.
어딜 나가?
흙이랑 모래랑 따와야지.
그걸 다 같이 팔 수 있는 곳은 없어.
어?
지하로 가게?
따로 파면 되지. 아니, 지금 흙이 더 우선이니까.
흑흑.
아, 삽이 돌삽밖에 없네.
뭐 삽이야, 뭐 돌삽 정도면 됐지 뭐.
두 개밖에 없어. 어차피 만들어야 되는 거 쇠삽 좀 만들어야겠는데.
쇠삽을 왜 만들어?
어?
쇠삽 의미 없잖아.
왜 의미가 없어? 빨리 캐져.
에이, 돌삽 정도면 됐지 뭐.
나무가 없네, 나무가. 내가 그 많던 나무를 다 계단 만들었나?
너 나무 계단 만들었어?
어.
홀라당 태우려고?
아, 그러네.
제 2차 재앙이 곧 도래할 것이오.
도레미 할 것이오.
도레미 아주 작은 자동차. 어? 이거 어디야? <laughs> 우리 집에서 길 잃을 뻔했다. 아, 이게 표시를 이렇게 안 해놓으니까 헷갈리네. 이 작은 집에서도 길을 잃을 뻔하다니.
길치네, 길치.
멸치다, 멸치. 멸치가 되고 싶다. 아니, 죄송합니다. <laughs> 위험 발언일세.
살 빼고 싶다고.
아, 그치.
응.
아니, 근데 멸치까지 되고 싶진 않은데. 아, <laughs> 그렇게 홀쭉해지면 뭐, 없어 보여. 안 돼. <laughs> 입을 열면 말하면 말할수록 <laughs> 종잡을 수 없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네.
에이, 일부러 하고 있으면서.
누가?
너!
내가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니야.
어? 뭐라고?
내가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니야.
아, 맞아.
나 아주 현명하고, 전지전능하고.
멍청하고. 정지정.
<laughs> 어이! 계단을 많이 만들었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다 썼네, 거의 그래도. 맞아, 계단으로 지붕 만들어야지. <laughs>
아, 맞다.
나중에, 지금 이 집 말고 나중에 밑에 그 뭐지? 지하 갱도로 들어가는 길 입구를 <laughs> 그렇게 만들어야겠다. 나 지금 아주 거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어. 우리 집이 내가 맨 처음에 지은 저 집보다 커질 거야. 아, 지금도 크네, 이미.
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커졌지, 이거?
크고 길게.
잠깐만. 어머니가 무한도전 보자고.
이렇게 안 본다 그랬어.
무한도전은 재방송이 제맛이지.
웬 제방? 다운받아야 제맛이지.
와, 너 지금 불법 다운로드 하는 거야?
아니, 합법 다운로드 하는데?
아, 그래? 역시 법을 준수하는, 뭐야? 집안에 왜 해골이 있어?
뭐, 너네 집 던전이라니까. 놀라는 게 더 이상하다.
어?
너 집에 어두운 곳이 있어서 그래.
야, 이거 미쳤네, 이거.
아니면 들어오는 길이 있는 거야.
아니, 땅에서 들락날락해 막. 그래픽이 깨졌어.
아. 그 재접속 해야겠다, 너. 그 자리 거기서 재접속 해봐. 그러면 아마 땅이 뚫려 있을 거야.
됐다, 잡았다.
나처럼 공중에 지었으면 진짜 그런 번거로움이 얼마나 없을까. 난 집안에 creeper 생겼을 때 그 멘붕. 그거 말고는 없어. <laughs> 그건 어두워서 생긴 거지 뭐.
지하 1층이 어두워가지고 생겼나 보네. 이게 집이 넓으니까 이런 문제가 있구나.
근데 왜 이렇게 넓게 지은 거야, 진짜 좀.
넓은 게 좋잖아.
<laughs> 너가 아직은 어른은 아니다. 지금 넓은 게 좋은 사람들은 진짜 아직 철이 덜 들었다 그러던데. <laughs> 넓으면 청소하랴, 그냥.
에이, 그건 가정부 쓰면 되지.
<laughs> 내가 가정부를 안 해도 다 다행인 생각을 해야지. <laughs> 내가 가정부를 안 하는 게 다행이라 생각해야지. 응? 집 청소를 언제 하냐, 그거. 왜 그걸 다른 사람 쓰려고 그래? 내가 직접 해야지. 안 돼, 안 돼.
그걸 네가 직접 해.
그거는 가정부를 쓰는 것 자체가 도덕적으로 맞지 않는 것 같아. 내가 직접 하려면은, 그리고 내가 직접 한다고 작은 집에서.
왜? <laughs>
<laughs>
아, 혹시 모르니까 칼 하나 만들어야겠다.
칼이야임.
아, 칼 있네? 돌칼 있네? 돌칼 가지고 하면 되겠다.
칼은 쐬야지. 칼을 뽑아드는 순간 이제 번개 맞고 죽어야지.
좋아, 고고.
아직 6시 반밖에 안 됐어. 아, 오늘 하루 길다. 내일은 꼭 신발 사러 가야지.
일단 집 주변을 흙을 다 없애버려야지.
아, 코끼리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.
뭘 만들어?
코끼리.
아, 쌍코끼리.
다 했다. 아싸, 다 했다. 저 일단 농장 부지는 만들었다. 지붕 만들어야 돼.
농장 부지를 만들었다고?
어.
이따 구경 가야지. 너도 구경 와.
일단은, 너네 집 구경하는 건 거의 더 몬스터 보러 가는 거야.
<laughs> 없어, 이제. 좀 전에도 있었지만. <laughs>
몰라, 생길 수도 있어. 거기 항상 진행형이란 말이야. 몬스터 리스폰 되는 곳이 뭐, 던전이지.
아, 맞아, 맞아. 한번 만들어봐야겠다.
뭐,
몬스터 자동 죽이는 거.
redstone 써가지고?
아니?
그럼?
그거 내가 아까 얘기한 그 절벽.
아. 그 밑에다 선인장 깐다고?
아니, 선인장은 안 깔아. 그러면 내가 아이템을 회수하러 못 가잖아.
아, 아이템 회수도 한다고?
응.
욕심이 크네?
그럼. 사람이 욕심이 커야지.
<laughs> 욕심만큼이 문제지. <laughs> 됐다. 부지 완성. 아, 흙 3개 더 필요하네. 아, 흙. 흙, 아우.
음,